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우리 목사님들께서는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그 비상계엄 선포로 말미암아 탄핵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우리 그 교계에는 말이죠, 목회데이터연구소라는 그 아주 그 신실한 단체가 있습니다. 거기서 말이죠, 대통령 탄핵이 결정된 날이 14일이잖아요. 그 결정되기 전에 12일 날 전국에 말이죠, 목사님들 중에서 현재 담임 목사님 1208명을 대상으로 그 여론조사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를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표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현 대통령 탄핵에 관한 찬반 의견을 담임 목사님을 상대로 물어보니까 전체 67%가 탄핵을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29%가 반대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자, 기타 4%인데요. 자, 그러면은 담임 목사님과 일반 국민과의 그 상관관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말이죠, 일반 국민들은 78%가 탄핵 찬성을 하고요. 담임 목사님들은 67%가 탄핵 찬성을 했습니다. 자, 한 11% 정도 차이가 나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걸 봤을 때에 목사님들은 좀 보수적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연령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연령별로 보면 이제 40대, 50대, 60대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40대는 일반 국민은 86, 목사님들은 76. 요것도 한 10% 차이 나죠. 40대. 50대 담임 목사님은요, 또 격차가 더 늘어납니다. 일반 국민은 86 찬성, 목사님들은 72 찬성. 한 14% 정도 차이 나죠. 그리고 60대에 가니까 말이죠, 일반 국민들은 60%가 탄핵 찬성을 하고요. 목사님들은 49%만 탄핵을 찬성합니다. 이걸 봤을 때도 60대 이상은 상당히 정치적으로 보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근본 그 비상계엄 탄핵으로 인해서 말이죠, 담임 목사님들에게 이 탄핵과 관련해서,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성경적으로 성도들에게 메시지를 전할 거냐, 이렇게도 좀 한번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그것도 지금 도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니까요, 없다가 40%, 설교할 계획이 없다, 성경적 메시지를 보낼 계획이 없다, 60%가 있다, 이렇게 이제 답이 나왔는데, 있다 60% 중에서도 말이죠, 탄핵에 찬성하시는 분이 65%, 메시지를 전하겠다. 그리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무려 51%나 이 탄핵에 반대되는, 쉽게 말하면 그렇죠, 메시지를 전하겠다. 이런 통계가 나왔습니다. 자, 결론을 맺으면은요, 목사님들은 상대적으로 좀 보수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부흥하사 우리나라 만세. 몇 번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애국가에 나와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국화가 무궁화입니다. 무궁화가 영어로 말이죠, Rose of Sharon입니다. 샤론의 장미가 바로 무궁화죠. 좀 의미가 의미심장하죠, 여러분? 샤론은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말이죠, 셈과 함과 야벳 중에서 우리는 셈족이다, 셈 계열이다, 이런 분들도 있죠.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는 복음도 받아들여진 지가 꽤 오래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군 신화가 하늘에서 내려왔잖아요. 이런 여러 가지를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 주는데, 과거에 그랬죠. 대한민국은 제2의 이스라엘이다. 우리가 제사장 국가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이스라엘 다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다. 선민이다. 이런 이제 자부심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시국이 말이죠, 북한만 없으면은 공산주의든 사회주의든 뭐 걱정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물론 이제 러시아, 중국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만은, 특히 이제 바로 북한이 있기 때문에 말이죠, 우리는 종북 세력, 그 다음에 주사파를 인정을 하면 되지 않습니다. 왜요? 그들은 말이죠, 반기독교 세력이잖아요. 북한에는 김일성이가 죽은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김일성 시체 영생교도라고 그러죠. 세계의 사이비 종교에서 종교에 들어갑니다. 김일성 그 북한이 말이죠, 나라가 아니라 거대한 종교 집단으로 보는, 그렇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핵무기 있죠? 남한에는 말이죠, 남파 간첩이 득실거리죠? 고정 간첩도 득실거립니다. 이 포섭이 된 분들. 그리고 종북 주사파가 있습니다. 지금 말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좌파, 옛날 좌파는 말이죠, 노동운동이라든가 막 이런 것에 주로 관심을 가졌는데, 신좌파, New Left, 이 사람들은 말이죠, 성 문제를 공산혁명의 도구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범죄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진보들이, 좌파들이. 우리가 차별금지법, 동성애, 이거 그 바로 New Left, 신좌파들의 한국 교회, 대한민국 국가, 우리나라, 그리고 세계적으로 교회를 무너뜨리는 전략으로 쓰고 있습니다. 차별금지, 그 다음에 동성애, 전부 기독교에 반하잖아요. 자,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어떻게 보면 좀 무모하다고 할 수 있고요. 좀 생뚱맞을 수도 있고 상처를 받은 분들이 많습니다. 많다 보니까 탄핵에 찬성하는 분들이 많지요. 그러나 말이죠. 우리가 엄밀히 들여다보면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발본색원하기 위해서 계엄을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증거가 이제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비상계엄 그 자체보다도 왜 하게 되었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저는 부정선거 과거에는 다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보수우파가 엄청나게 이길 때도 있었거든요. 이준석 의원이 대표로 있을 때는 지방선거 거의 싹쓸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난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 때 완전히 이번에 190 몇 명 대 108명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좌파가 부정선거라면은 그때도 그렇게 했을 텐데 왜 그랬을까? 부정선거 했으면 이재명이가 당선됐을 텐데 어떻게 윤석열이가 됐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부정선거를 부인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자료가 있어도. 그러나 요즘에 보니까요, 저는 부정선거를 확신을 합니다. 100% 부정선거다. 이것은 문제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말이죠, 국정을 운영하면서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이 야당이 다수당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흔드는 대로. 그래서 이재명을 뒤에서 조종하는 사람이 간첩 이석기, 그리고 청와대에서 말이죠, 일신의 간첩 사건과 연결되어 있는 박선원이라는 국회의원이 있는데 이 사람이 노무현 정부 때, 문재인 정부 때 국정원 일에 다니면서 지금 간첩 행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동호 교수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노총, 이거는 북한에서 직접 지령을 받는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게 명예훼손이나 거짓이라면 말이죠, 문재인, 박선원, 민노총 이 세 그룹에서 이동호 교수를 고소를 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전혀 그런 흐름이 없습니다. 분명히 뭔가 자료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걸 봤을 때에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로 인해서 192명이 더불어민주당, 즉 야당들이 되었다. 이걸 밝혀야 되겠다. 이걸 밝히지 않으면은 완전히 우리나라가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의 영속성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했다고 그러잖아요. 좀 장황하게 설명을 드립니다만, 자, 일단 말이죠, 여러분. 문재인 정권 때 교회 핍박받은 거 아시죠? 교회 폐쇄법을 더불어민주당에서 발의했습니다. 최소한 그걸 봤을 때 우리는 이재명이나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책망하지 않겠습니까? 교회를 폐쇄하려고 덤벼들었으니까 말이죠. 뭐 어떤 형태로든 어떤 변명이라도 그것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자, 우리 말이죠. 전라도, 경상도, 서울, 경기, 충청, 강원도, 탈북민 이거 따지지 말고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고 예수님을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로 믿고 성령님을 우리가 천국 가는 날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분으로 믿는 사람들은 이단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는 말이죠. 지연, 학연, 혈연, 남녀노소, 빈부, 귀천 다 벗어버리고 이건 오늘이죠. 광화문으로 모여야 됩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말이죠. 애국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말이죠. 우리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고 그래야 우리 한국교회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운동본부, 국민혁명운동본부 의장 전광훈 목사님, 저는 과거에 말이죠. 열렬히 지지하다가 비판적 지지로 돌아서서 집회도 나가질 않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만한 분이 없다. 만약에 전광훈 목사님이 없었으면은 2년 전에 이재명이가 대통령 당선됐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지금 또 이런 어려운 난국에 전광훈 목사님이나 광화문 애국 세력이 없었다면은 지금 말이죠. 판세가 완전히 더 뒤집혔을 것이다. 그래도 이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과 전광훈 목사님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 대한민국이 지켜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나만의 왕국이 아닙니다. 교회는. 시구, 시기, 질투, 미움, 다툼 이거 가질 거 아닙니다. 헤게모니 그거 가질 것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말이죠. 우리가 일단 한국교회를, 대한민국을 지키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서울 경기 지역에 말이죠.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다 참여한다고 약속을 했다고 그럽니다. 오늘 아마 엄청나게 모일 겁니다. 12.7 한국교회 연합예배 때 말이죠. 전광훈 목사님 측과 손현보 목사 간에 어떤 불협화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손현보 목사님이 지난주에 말이죠. 강력하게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 비판을 가했습니다. 심지어 강아지라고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손현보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에게 전화를 했답니다. 그렇게 만나서 서로 화해하고 사과하자고 해도 전광훈 목사님이 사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만나기 어려웠잖아요. 근데 전화해서 목사님, 이번 광화문 집회에 나가겠습니다. 아, 환영합니다. 그리고는 손 목사님이 다음에 또 집회할 때 우리도 좀 도와주십시오. 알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다 그럽니다. 이렇게 이제 하나가 되지 않습니까? 저도 방송을 했었죠. 손현보 목사님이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 강력하게 선포를 했으니까 12.7 200만 명의 주역되는 손현보 목사님이 외쳤다. 그러니까 그날 모인 사람들은 전부 손현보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광화문으로 모여야 된다.
손현보 목사님도 전광훈 목사님과 힘을 합치십시오. 이렇게 제가 이제 방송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세워보십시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피와 땀과 눈물을 흘려보자고요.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감사도 드리고요. 또 그렇게 크게 쓰임을 받게 해주신 하나님께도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지금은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의 잘잘못을 떠나서 우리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힘을 내십시다. 우리가 하나가 되면은 말이죠, 한 길로 왔던 사단마귀 귀신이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될 줄 믿습니다. 종북주사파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강이 모두 흐르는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